个程序之后呢，几个过程之后呢，阶段之后呢，你才有这个资格呢，在教会里面服侍。
훈련받지 않은 사람을 세우면 맨날 싸웁니다.
啊，如果你那个让那些还没有接受到相应培训的人就来服侍的话，那教会就出现很多纷争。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훈련받기를 원하십니다.
神愿意通过我们的服侍来得荣耀，
하나님 손에 잘 훈련되시기 바랍니다.
所以我希望你们能够在神的里面能够很好的得到他的栽培和培训。
하나님의 집엔 그릇이 많죠?
神家里有很多器皿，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이 있습니다.
有金器、银器，还有木器、瓦器。
어떤 그릇을 쓰시나요?
那神使用什么样的器具呢？嗯，깨끗한 거。
맞습니다. 깨끗한 그릇을 사용합니다.
是的，神要使用那干净的哈，圣洁的。
각자 여러분에게 주신 달란트들이 있습니다.
神赋予我们每个人有他的恩赐
하지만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겁니다.
啊，但神更看重的是什么？你的洁净。
하나님께 다 그렇게 복되게 쓰임받으시길 바랍니다.
所以我也祝愿我们每个人都能够被神悦纳，被神所使用。
저는 목사 된 지 이 년 됐습니다.
我呢，呃，呃，被按立牧师两年，现在才两年。
아, 아직 잘 모르는 게 많습니다.
所以呢，现在还有很多我所不明白、不了解的一些事情在服事当中。
하지만 영광교회는 십일 년째 있습니다.
但我在荣光教会呢，已经待服侍了十一年，啊，时间也不短了。
오래됐죠? 한 교회에서 부목사로 십일 년, 아니, 사역자로 십일 년째 있습니다.
呃，在一个教会里面，作为同工服侍者，能够待十一年也是不容易的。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从主任牧师那里呢，得到很多的训练。
목사가 되고 나서 더 많은 훈련을 시키십니다.
啊，成为牧师之后呢，又有更多的训练操练。
늘 강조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啊，我们的牧师总有一个强调的部分，但是会是什么呢？
그게 뭘까요? 자아 성찰입니다.
就是不断强调的自我省察。
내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啊，就是不断的来省察你的生活。
내 삶을 돌아보지 않으면 목회하는데 큰 걸림돌들이 생기게 됩니다.
啊，如果我不省察我们的生活，那我们的牧会、我们的服事当中就会成为我们的绊脚石的。
여러분의 삶들을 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所以我也希望你们能够不断的省察你们的生活。
이게 목회의 큰 재산이 될 것입니다.
啊，这些呢都能够成为我牧会的非常好的我们的经验。
아멘. 백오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零五页
오 번을 한번 읽어볼까요?
第五，一起来。承接祭司职分仪式的次序，教导我们如何转变成基督工人的过程。洗不都是用水洗，还需用水洗，并我们心中天良的亏欠已经洒去，身体用清水洗净了，就当来到神面前，要用水借着道把教会洗净，成为圣洁。
아멘. 우리는 씻어야 합니다.
所以我们需要洗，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야만 합니다.
我们需要把那污秽的都要洗净，
그리고 나서 우리는 입어야 합니다.
然后我们要穿戴。
백오 페이지에 보면 또 입어, 입어라라고 되어 있죠.
那么下面我们可以看到穿，穿那礼服。
예복을 입습니다. 옷은 그 사람의 품격을 나타냅니다.
那么服装，这服装能够体现这个人的风格。
격식 있는 자리에 우리는 잘 차려입고 나가죠.
那么说要有有场面的地方呢，我们必须要穿得整齐，
집에서도 양복 입고 있는 분은 없으시죠?
要要整洁。我们没有人在家里天天生活的时候穿着西服生活的，
집에서는 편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在家里我们穿得很随意的，舒服就可以了。
이 예복은 제사장으로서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但这一礼服呢，是它是象征着他就是那祭司，他的一种身份，他的一个职责。
똑같은 사람입니다.
他同样也是人呢，
제사장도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祭司也是人，跟其他人没有什么两样嘛。
하지만 그 예복을 입음으로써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但是他因着呢穿戴这样的礼服，成为呢祭司的身份。
추우시면 에어컨을 끄셔도 됩니다.
如果冷的话呢，可以把那个空调关了。
추우세요? 네, 좀 추워하시는 것 같아서.
嗯，
네. 겉옷은 다른 사람이 보지요?
我们的外衣呢是别人都能看得见的，
속옷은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나요?
而里衣呢能看得见吗？
볼 수 없습니다.
看不见的。
근데 제사장은 속옷까지도 잘 입어야 합니다.
但祭司呢，对他的要求上呢，礼仪也是非常讲究的。
겉옷은 남이 보니까 주의하지만 속옷은 보는 사람이 없다고 아무 옷이나 입는 것이 목회자가 아닙니다.
所以呢，牧者呢不是说因为只是礼拜天啊怎么怎么，别人因为看，所以呢他外边就穿得整洁，平时就随意，不是的。
목사님들 중에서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那么在一些牧师身上呢，我们知道有些牧师呢，到了礼拜天的在教会呢，他看着很圣洁，
너무 힘이 드니까 집에 가서 리모컨으로 티비만 봅니다.
啊，但是因为在教会里面压力很大，然后一回到家里就天天抱着那个什么呀，拿着那个遥控器，啊，啊，看电视消遣减压呀，啊，这是不好的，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因为我们的神呢时常在关注着我们，
목회자는 죄를 짓는 걸 늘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所以呢，牧者呢时常应该要记住，我我时常是站在神面前的。
어떤 목사님이 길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有位牧师在走路，
근데 갑자기 쓰레기를 딱 버렸습니다.
啊，但是在走路的过程当中呢，把那个垃圾给丢掉了。
아무도 없는 것 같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呃，随地的丢垃圾哈，为什么呢？他没瞧见身边有几什么人，
그것을 교인이 보고 시험 들었습니다.
但是呢，刚巧他教会的一个信徒看到了，他受试探了。
목회자는 늘 조심해야 됩니다.
呃，所以呢，牧者呢，就是真的时时要他要小心，留 意，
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셔라고 하는 요셉과 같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因为时刻应该拥有像约瑟一样的心智，因为神时常能够在说是看顾，而且神时常看着他的一举一动。
자, 백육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零六页
제사장 앞에는 흉패가 있었습니다.
有胸牌，
가슴에 다는 것으로 열두 개의 보석이 박혀 있었죠.
这呢是戴在胸上的，其中镶嵌着十二个宝石。
거기에 우림과 둠미, 두밈이 있습니다.
啊，那里有乌陵和土明，这是什么呢？
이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这是用来明白神旨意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神 的 旨意到底是什么？那是那么的重要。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밑에 있죠?
还有，
사람을 품어야 됩니다.
我们必须要有爱。
죄인을 품고 들어가지만 보석으로 소중히 품고 가야 됩니다.
我们虽然是带着罪进到神面前，但是我们也是什么呢？认为这些抱着宝石一般，是也是那么的宝贵的。每一个你为别人所代求的。
열 손가락을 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있나요?
十个手指头，你咬了其中的任何一个手指头，你整个人都是那么痛的。
자녀들 중에서 내 말을 안 들어도 내 자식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자식이 있나요?
哪有我们说有有几个子女，因为他不孝顺，那我有哪个父母说你不是我的孩子？从今天开始，
없으시죠?
啊，没有的。
다 내 자식이죠.
因为什么？都是我们的子女，虽然他有很多的不好，信徒也是一样的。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영적인 자녀들입니다.
那么信徒也就是神所赋予我们的一个属灵的子女，
그 자녀들을 다 품어야 됩니다.
所以呢，我们应当包容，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야 됩니다.
用神的爱来包容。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神是那么的期待我们怎么去做。
목회자가 성도를 대할 때 내 마음하고 맞는 사람하고만 일하면 안 됩니다.
所以呢，牧者在面对那些弟兄姊妹呢，教会的信徒呢，不要只挑那些合自己心意的那些人，跟他们只是跟他们在做。
성도 중에 여러분들 말 잘 듣는 성도들 있죠?
因为我们的那些弟兄姊妹当中，也有真的很配合我们做工的那些弟兄姊妹，
또 일 잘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而且呢，做工有果效的也有。
그런데 그분들하고만 일하면 안 됩니다.
但是如果只跟他们一起做是不可以的，
계속해서 사람을 키워내야 합니다.
因为你需要不断的栽培那些新人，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안아주면서 함께 가야 합니다.
你用基督的爱来包容他们。
不断的。
그리고 구속사적 관점, 우리 출애굽기에서 배우셨죠?
我们在旧这个出埃及记当中也看到了。
구속사적 관점은 이겁니다.
那么以救赎呃救赎史，就是救赎的观点来看待，
하나님이 왜 내게 이 사람을 보내주셨을까?
也就是神为什么让他来到我这里，把他带到我这里来，肯定有神的旨意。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품고 함께 가야 합니다.
所以呢，你要跟他一起走这个天路，
그것이 바로 목회자의 역할입니다.
这就是牧者的作用。
백칠 페이지 보시면 관이 나오죠.
幺呃零七页呢是冠。
사역을 하면 내가 더 거룩해질까요? 아니면 지저분해질까요?
那我们在教会的服事，我们是会变得更圣洁呢，还是变得更加污秽呢？嗯，圣洁，
아닙니다.
但却不是。
사역을 감당하면 감당할수록 내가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你越是参与，越是服侍的时候呢，我会发现我不是因着我服侍的越多，我就能够变得越圣洁。
제사장들을 보십시오.
我们看一下这些祭司，
양을 잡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他们在宰杀羊，他们的手就会变脏。
손이 더러워집니다. 사역을 하면 할수록 우리 삶에 더러움이 더 묻습니다.
也就说明什么呢？你身负的工作越多，你的手就变得越脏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성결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所以呢，这也就需要什么呢？我们需要不断的努力，要恢复圣洁。
내 손의 모든 더러움을 내가 씻어야 합니다.
像我手上沾上的这些污水呢，我应该自己努力把它洗净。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非常重要的做内容。
자, 백팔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零八页，
성전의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바르라 말씀하셨습니다.
那么说要抹哈，这抹向会幕和其中所有的，
또한 복장을 갖춘 제사장의 머리에도 기름을 부어라 말씀하셨습니다.
而且呢，又把膏油倒在穿着整齐的亚伦头上。
그래서 교회의 모든 활동들은 이 성령의 기름 부음 아래 있어야 합니다.
所以教会的一切活动都必须在圣灵的膏抹之下。
그것은 어느 곳, 정해진 곳이 아니라 모든 곳이 되어야 합니다.
那不是只是指定的，而是呢所有的领域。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가 가장 먼저 거룩하고 성결하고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所以呢，牧者呢，首先应该他是圣洁的，他应当得到圣灵的充满。
그럼 어떻게 하면 목회자가 거룩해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那么牧者如何能够变为圣洁呢？
백팔 페이지 밑에 있죠?
零八页，
귀와 손과 발의 성별.
将耳手脚分别为圣。
귀는 어떤 역할을 하죠?
耳朵起到什么作用呢？
듣는 역할을 하죠.
听的作用。
손은 무슨 역할을 하죠?
手能够起到什么作用呢？
만지는 역할을 하죠.
是的，摸或者拿等等。
발은 어떤 역할을 하죠?
脚有什么样的作用呢？
걸어가는 역할을 합니다.
走路。
자, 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那么了解一下耳朵。
말을 들을 때 아무 말이나 들으면 안 됩니다.
我们听的时候呢，你得选择着听，
영적 분별을 해서 걸러서 들어야 합니다.
你要有属灵的分辨的能力， 你要过滤，
그리고 말을 듣고 말을 들으시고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而且你听了有关真道之后，你不要摇动。
저희 목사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那么说牧我我们教会的牧师经常在讲，
한 명의 말을 들어보는 것이 아니라
你不要只听一个人所诉说的，
또 그 상대방의 이야기도 들어봅니다.
你也听另外那一个人的他的一些诉说。
그 중간에 두 분의 어떤 문제들을 잘 해결해 주십니다.
啊，所以呢，以此来就能够很好的来处理两者之间的关系矛盾。
이쪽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이분 말이 맞는 것 같고
因为我们只听一方的言语，那我们觉得他是对的，
이쪽 말을 들으면 이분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而另外那一方呢，我们又觉得他也是对啊。
그때 곤란스럽죠.
这个时候左右为难的时候也有，
그래서 잘 분별해서 알려드려야 합니다.
所以呢，好好分辨重要。
두 번째로 손입니다.
啊，是手，
아무거나 접촉하거나 만지면 안 됩니다.
所以我不能呃乱动或者是乱摸。
뭐 티비 리모컨이나 뭐 컴퓨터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电视遥控器或者是电脑打游戏，这些呢我们少来。
세상의 것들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啊，也不能够被这个世界的太受影响。
또 발도 중요합니다.
脚也重要，
가야 할 곳과 가야 하지 말아야 할 곳을 알아야 합니다.
你必须要知道你该去的地方和不该去的地方。
어디를 가야 될까요?
你应该去哪儿呢？
어려운 성도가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되죠.
是的，啊，我们也应当去寻找去往那些需要帮助的弟兄姊妹那里，
복음이 필요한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应该去往那需要福音的地方，
위로가 필요한 곳에 찾아가야 합니다.
需要到那需要得安慰的那些灵魂当中，
내게 유익이 되는 곳을 가면 안 됩니다.
不要只去那只对自己有益处的地方。
성도님이 유익이 되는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我们也要去往那些我的身边的弟兄和姊妹有益的地方。
저희 교회에서 장례식이 나면 저희는 어디든지 갑니다.
在我们的教会呢，只要有谁归天回天家的话呢，有葬礼啊什么的，我们不管他多远哈，都要跑过去的。
장례식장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在那里有礼拜吗？
예배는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礼拜呢，程序呢是三十分钟就结束了，
가는데 다섯 시간, 오는데 다섯 시간 걸립니다.
但是去的路程五个小时，来回十个小时，在路上。
삼십 분 예배 드리려고 그 먼 길을 갔다가 옵니다.
啊，为了三十分钟的礼拜呢，就来回十个小时。
그 성도님의 아픈 마음에 위로받습니다.
那么呢，受到那种在悲痛当中的那些家人的心灵得到安慰。
밤이든 새벽이든 저희든 달려갑니다.
所以呢，只要一听到消息，不管是凌晨还是深夜，都要跑过去的。
성도님을 위한 곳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啊，所以呢，我也希望你们也能够跑到那那些需要你们安慰、你们帮助的那些人群当中。
아멘. 자, 백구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零九页，
여기 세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在这里有关洗礼。
세례가 무엇입니까?
什么是洗礼呢？
모르시나요?
什么是洗礼呀？
씻는 것을 의미하죠.
啊，是的，是的，是的，啊，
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啊，就是洗嘛哈，然后就是否定自己，否认自己。
목회자에게 있어서 자기 부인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啊，所以特别是做一个牧者，对自我的否定是那么的重要。
자기 부인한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那么自我的否定是什么意思呢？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说这不是我做的，是神做的。
아멘. 자, 백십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一百一十页。
인생의 광야길에 있는 분들 있습니까?
那在我们中间有没有在人生旷野之地的呢？
광야는 힘듭니다.
旷野是艰难的，
어찌 보면 목회가 광야와도 같습니다.
牧会呢，好比是在旷野，
근데 광야를 잘 버티는 방법이 있습니다.
但有在旷野当中我们能够忍受的忍耐的部分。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의지하면 됩니다.
因为为什么能够有忍耐呢？因为有火柱和云柱，我们只要依靠它就可以。
오늘날 말하면 무엇입니까?
那么按照现在来说是应该是什么呢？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圣灵的带领。
가라 하면 가고
圣灵让我们走，我们就走；
멈춰라 하면 멈추는 것이죠.
他让我们停止，那我们就那里停住。
이것을 잘 못하면 이 광야가 고난이 길어집니다.
如果在这方面我们做得不好，那我们的旷野的路程就会延长。
혹시 목회에 어려움이 있다면
如果在牧会当中有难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那希望你们能够把它交给神，寻求上帝的旨意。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됩니까?
主啊，我该怎么办呢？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神啊，你求你对我说话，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神就会听我们的话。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啊，呃，啊，就是神会垂听我们的祷告，然后怎么样呢？我们对我们说话，我们就付诸于行动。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큰 오류가 있습니다.
但在祷告的时候呢，有个最大的误区。
하나님 나 힘들어요.
神啊，我真的累啊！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神啊，你帮助我吧。
이래서 너무 힘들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虽然我现在的工作太累了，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려고 하면 집에,
但神当他愿意给我一个答案的时候呢，那我们就怎么样呢？
집에 갑니다.
回家了。
그래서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所以祷告有两种，
하나님께 이야기해야 됩니다.
我们必须要跟神不断的去诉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再一个，你必须要聆听神的教训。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所以希望大家也都能够献上这样的互动的祷告。
그래서 묵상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所以呢，这种默想的祷告是非常重要的。
하나님, 오늘도 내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现在今天也求你对我说话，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我愿意遵照你的旨意而行。
이런 모습으로 목회하시기 바랍니다.
我希望大家能够都有这样的心态牧会。
그 밑에 백십 페이지 보시면 질문이 있습니다.
一百一十页有他的问题提问，
이런 것들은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这些部分呢，我希望大家能够去思想思考。
아마 이 질문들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我想这些问题呢，对大家会有一个好的一个影响。
자, 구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我们进入到第九章，
위임식 후 첫 제사의 수행입니다.
委任仪式后的第一次献祭，一百一十一页。
네, 백십일 페이지입니다.
아론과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有亚伦和他的儿子们，
칠 일 동안 위임식을 거행했습니다.
那就整个委任仪式呢，前后是用了七天的时间。
그 첫날에 드렸던 제사, 속죄제와 번제를 매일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也就第一天所献上的赎罪祭啊，还有燔祭啊，是天天在那里献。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在这里有个重要的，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기 전에 나를 위해 먼저 제물을 드렸습니다.
就是说为百姓献祭之前呢，首先要为我自己献祭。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那么在这里所要告诉我们的信息是什么呢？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也就比起你做工在先的，应该是恢复与神之间的关系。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고 그 다음이 일하는 것이라는 거죠.
也就是说，与神之间的关系是首要的，然后才是做工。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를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马大和玛利亚的这个内容，我想大家都知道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那我们应当成为什么样的人呢？其中的，
마리아. 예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也就，呃，他所看重的是与主之间的关系放在首位了。
그래서 죄사함을 받는 속죄제와 헌신을 상징하는 번제를 먼저 드린 것입니다.
所以他先献上了赎罪祭和燔祭，这是神与神间的一种关系。
아론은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亚伦呢就照章实践，他就去实行了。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在这里重要的是什么呢？
순종했다는 겁니다.
是一个顺从，他的行为行动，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因为没有行为的信心是死的。
자신을 관리하지 않고 사역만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낙오자가 될 수 있습니다.
如果对自我没有一种管理和提升，只是在那里工作埋头苦干，有一天你会发现你落伍了呀！
얼마나 비참합니까?
啊，这真的是很不好的结局。
다른 사람을 살리고
你让别人有活过来，就是让别人有希望，
내가 죽는다면 얼마나 비참할까요?
眺望了别人，但反而怎么样呢？你在那里慢慢的死去。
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所以希望大家不断的回顾我们的过去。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부목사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얘기하십니다.
那我们的主任牧师呢，经常的叫我们这些副牧师在那里教训。
목사가 되기 전에
他说呢，你要成为牧师之前呢，你要首先要成为一个人，
사람이 되라. 사람이 먼저 돼야 목사 역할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人 在先，你才能够担当那牧者的身份。
성도들의 마음도 잘 이해하시고
也要应当好好的来理解那些信徒的心境，
위로해 줄 수 있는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啊，也要去安慰他们，这也需要我们的一个预备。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所以呢，也就我们需要基督的心。
예수님은 수많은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我们的耶稣受尽了各样的苦难，
육체적인 아픔도 당하셨고요.
他也受尽了肉体的痛苦，
정신적인 고난도 당하셨습니다.
还有精神的苦难，
예수님을 향해 침뱉음도 있었죠.
也有向耶稣吐唾沫。
그 수많은 아픔을 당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아픔도 다 아십니다.
那经历了诸多痛苦的这位耶稣，他明明很明明知道，是清楚的知道我们现今的苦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할 때
当我们带着基督的心去担当我们的服事的时候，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那我们就能够更好的理解那我们身边弟兄姊妹的心境。
목회는 결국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所以呢，牧会牧养呢，其实就是与人间的关系的延续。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지 못하면 목회가 힘듭니다.
如 果如果没有很好的建立与人间的关系，我们的牧会牧养的工作也会失败的。
사람들과 잘 관계 맺으시는 성도님들, 목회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所以我祝愿我们每位弟兄姊妹都能够拥有与人之间的美好的关系。
아멘. 자, 백십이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一百一十二页。
제사장이 인간입니다.
那么祭司呢也是人，
하지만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축복할 권한이 있습니다.
但他却拥有一种权柄，带神来向这个百姓传达神的信息。
그 권한을 누가 주셨습니까?
这个权柄谁给的呢？
하나님이 주셨죠.
是神给的。
목회자는 사람이 세우는 게 아닙니다.
所以呢，牧者不是神所立定，不是人 所立定的，是神立定的。
하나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자, 목회자가 축복하니까 어떤 일이 나타났나요?
那么说，这个牧者祝福有什么样的结果呢？
거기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在二十三、二十四节，我们看一下，耶和华的荣光就向众民显现，有火从耶和华面前出来，在坛上烧尽燔祭和脂油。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那么在这里出现神的荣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세웠다라는 뜻입니다.
也是耶和华的荣光显现，神也就膏立了他们，
백성들 앞에서 리더십이 세워진 거죠.
在百姓面前让他们成为领袖。
영광이 임했다는 것은 이겁니다.
所以呢，这就是耶和华的荣光在他的显现，
이 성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也就在圣所当中，这位神与他们同在。
어, 저희 교회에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在我们的教会有这样的一些人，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 시간에.
啊，他们在礼拜的时候呢，也聆听神的话语。
말씀을 듣고 헌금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呃，我们听了讲道之后呢，有奉献的时间。
그리고 담임 목사님 축복기도 하시기 전에 집에 갑니다.
啊，然后呢，最后有牧师的这个祝福祷告嘛，哈。但在牧师祝福祷告之前呢，有些人就早早的回家去了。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몇 분 있는 것 같습니다.
啊，有一些个别的这样一些信徒，哦，
말씀 들었고 헌금했으면 예배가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他们认为呢，我听了道奉献了，那我的礼拜就结束了。
하지만 목회자를 통해 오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와야 하는 것입니다.
但是呢，我们应该就是就是借着神通过牧者所要带给我们的福分呢，我们也应该领受才对。
그리고 그 축복 기도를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啊，所以呢，我们也应当那些为弟兄姊妹祝福的那些祷告呢，我们也应当事先有一个非常好的预备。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꼭 축복 기도까지 받고 예배를 마치라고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而且我们也多教训我们的教会的弟兄姊妹，礼拜呢，一直你要参与到最后，牧师祝祷结束之后，你才要散去的。
아멘. 백십삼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一百一十三页，
이 번입니다.
第二，
거기 한번 큰 네모 안에 있는 걸 읽어볼까요?
我们只读那方块里面的，开始。祭坛不能中断献祭，合神心意的祭有神的回应。
그 밑에 또 질문이 있습니다. 세 가지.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然后下面有三个提问，提问我们来一起来读一下。今天我的礼拜有哪些回应？我有没有渴慕我的礼拜有神的回应和同在？我怎样确认我的礼拜蒙悦纳？
여러분이 드린 예배에 늘 이런 일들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所以我也祝愿能够在我们的事工当中，也经常的能有神的这样的一个带领。
근데 가장 먼저 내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首先是什么呢？我首先应该成为那礼拜者，
우리는 목회자이기 전에, 리더이기 이전에 우리는 예배자여야만 합니다.
因为我们在牧师之前、牧师之先，或者是教育的领袖之先呢，我们首先一个成为虔诚的礼拜者。
그래서 예배는 늘 계속해서 이어져야 합니다.
这种礼拜呢，是不断的要持续，不断的要延续下去，
교회에서 한 번 드린 예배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不是以教会的一次礼拜就结束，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因为我们的生活本身应该成为礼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每一瞬间，我们应当去思考神喜悦什么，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가?
我做什么神能够得荣耀。
우리는 계속해서 고민하고 살아야 합니다.
我们需要不断的来思想这些内容，
이런 삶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因为这样的生活呢，我们知道是归荣耀的生活。
예전에 한 책을 읽었습니다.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님의 이야기였습니다.
那么读了一本书，是一位宣教士所写的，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啊，我得到了很多的感动。
이분은 밥을 먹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他呢，吃饭也是为了神的荣耀，
운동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运动也是为了神的荣耀，
공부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분입니다.
学习也是为了神的荣耀而活的。
엘리트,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他是可以说是知识分子。
하나님의 영광 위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那么说呢，他为了神的荣耀，从神那里被呼召。
그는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 선교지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他在宣教之地，在自己的宣教禾场当中，他没有更好的展开他的工作，他就就殉道在那里了。
하지만 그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부족이 모두가 다 예수 믿게 됐습니다.
但是呢，因着他的死呢，他所服侍的那个种族、那个部落呢，都信了耶稣。
그의 삶의 모습이 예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为什么呢？因为他的生活本身呢就是礼拜。
쉬운 일은 아니지만 목회자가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所以呢，牧者要过上这么一个生活是不容易的，但这也是我们的必须。
그런데 이런 삶을 살려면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我们要过上这么一个生活，我们靠着己力，靠着自身的力量是不可能的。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只有我们圣灵充满的时候呢，神才帮助我们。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圣灵必帮助我们。
아멘. 자, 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백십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一百一十四页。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예배 태도가 있습니다.
那我有我们持续向神礼拜的一个态度。
첫 번째는 회개입니다.
首先是悔改。
그래서 저희 영광교회 예배에는 회개 기도가 제일 먼저 있습니다.
所以呢，我们荣光教会的礼拜呢，首先是以悔改开始。
늘 회개 기도를 합니다.
所以呢，时常有这种悔改的程序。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죄인이며
那么，也就是我们在神面前告白，我们在神面前都是罪人。
살면서 행했던 죄들을 늘 고백합니다.
我们时常告白我们生活当中的那种罪。
늘 이런 모습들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所以呢，我们也需要时常有这样的心态。
특별히 제사장은 이때 제사를 드릴 때 흠없는 수송아지를 드렸습니다.
那么，祭司呢，把那没有瑕疵的那公牛献上。
속죄제 때 그렇게 예물을 드렸는데요.
赎罪祭的时候是这么摆上的。
이 흠없는 수송아지는
那么这一公牛呢，
회중 전체가 죄를 범했을 때 드리는 속죄제물과 같은 것으로 드려졌습니다.
这是在整个会众都犯罪了的时候呢，就以此献上。
그러니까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성결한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哦，所以呢，牧者呢，在神面前的圣洁是那么的重要的。
그 백십사 페이지 보시면 뭐 화목제, 소제, 번제가 나옵니다.
在那个一百一十四页当中，也能够看到各样的献祭，有平安祭、赎祭、燔祭。
이